네, 시작하겠습니다. 511페이지 환자 안전관리 다시 나옵니다. JCI. 자, 3번에서 별표하세요. 자, 국제 환자 안전 목표가 실제 시험 문제, 최근 문제죠. 그 전에도 계속 다뤘긴 해요. 근데 이게 나왔었죠. 환자 정확하게 확인하라. 그래서 환자 확인 방법이 시험 문제인 거예요. 뒤에 보면 효과적인 의사소통하라. 투약 안전사고가 많은 약물의 안전을 향상시켜라. 또 수술 부위 그렇게 확인하는데 왜 수술 부위 사고가 날까요? 정확한 수술 부위, 정확한 수술 방법, 정확한 수술 환자 확인. 그죠? 이런 것들도 제공하라. 그 다음에 의료 관련 감염을 감소시켜라. 낙상 위험을 감소시켜라. 그래서 JCI 인증평가 보면서 어느 순간에 갑자기 엘리베이터 안에 전부 그런 거야. 환자 확인, 낙상 위험, 뭐 이런 예방, 뭐 이런 것들이 막 포스터, 그 다음에 이렇게 내용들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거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환자 안전 목표 다시 나오죠. 정확한 환자 확인을 할 때 여기 키워드로 이제 표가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는데 첫 번째 등에서 핵심 키워드가 뭘까요? 두 가지. 이게 시험 문제였어요. 한 가지가 아니 두 가지. 그러면 그 두 가지가 뭐냐고요? 환자 이름, 생년월일 동시에 하라 확인하고, 또 수혈 시 환자 혈액형 확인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의료진 간의 의사소통을 촉진해야죠. 아까 의사소통 장애로 인해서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체크리스트 사용해라, rebriefing해라, 뭐 이런 것들 와야 되고요. 안전한 의약공품을 사용하도록 해야 되고, 알람의 반응 즉각적으로 해야 되고, 감염 예방 관리가 돼야 되고, 안전의 위험성, 자살 가능성 있는 환자 선별해라. 수술 시 실수, 그럼 뭐예요? 환자, 그다음에 수술 부위, 수술 시행 확인, 정확한 수술 부위 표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술 전에 실수가 없다는 확인을 할 때까지 수술 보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돼. 이게 뭐죠? 타임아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의료의 질향상고 환자 안전 보면 오른쪽에 성공적인 안전사고 보고 시스템의 특징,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23년 서울, 23년 지방이죠. 자, 그래서 서울과 지방이 시험을 같이 보면서 비슷한 문제들로 그 출제자가 같은 거죠. 그래서 이 항목의 정의들을 연결시키는 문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비처벌성, 보고로 인해 자신이나 다른 사람이 처벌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없어야 보고할 수 있겠죠. 페널티가 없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기밀을 해야 되죠. 환자 보고자 기관 정보를 식별할 수 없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어떤 보고가 들어오면 그 병원 이름 지우고 그 보고한 사람 이름 다 지우고 하죠. 보고 시스템의 독립성이 있어야 되고, 전문가 분석이 따라야 되고, 신속하게 분석해서 빨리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죠. 적시해야 되고, 사람들의 실수 무관심으로 보기보다는 시스템의 문제를 둔다. 그래서 시스템 지향성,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공고안을 전파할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과 그다음에 앞에 굵은 글씨들이 연결되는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환자 안전관리 시스템 만들어야 되고 표준 매뉴얼 표준화 시켜야 되죠. 환자 안전 문화를 정착시켜야 됩니다. 자, 환자 안전 향상 활동에 아까 정확한 환자 확인, 이게 시험 문제예요. 그래서 특히 개방형 질문이죠. 성함이 오정화 씨가 오정화님이시죠? 아니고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혈액형이 O형이죠? 아니죠? 혈액형이 어떻게 되십니까? 라는 개방형 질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니은에서 키워드는 두 가지 동그라미, 그래서 이름, 생년월일, 등록번호. 그 다음에 디귿번도 시험 문제 나왔죠. 환자를 병실 호수나 위치를 알리는 지표는 환자 확인 지표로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해야 되고, 모든 상황과 장소에서 일관된 환자 확인 방법을 해야 되고, 의식이 없거나 의사 표현이 어려운 때는 별도의 환자 확인 방법을 적용하라. 그래서 동그라미 1번은 머스트로 갑니다. 환자 확인이 필요한 시점, 약 주기 전에, 그다음에 혈액제제 투여 전 수혈하기 전에, 검사 시행하기 전에, 처치 시술하기 전에 두 가지 지표를 사용해서 확인을 해야 되고요. 수혈 과정에서도 환자 확인 방법이 시험 문제 나왔었죠. 수혈 시작 전에 처방 오더와 혈액 제제 확인해야 되고요. 환자와 환자 혈액 제제 일치해야 되고, 담당 의사와 간호사가 해도 되는데 담당 의사가 거의 병실에 없죠. 수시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담당 간호사 2명이 확인을 해야 되죠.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누구예요? 수혈을 피연결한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거, 두 사람이 확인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수혈 과정 확인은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왜 드렸냐면 이거는 국가고시 보고 바로 시험에 보겠다라고 오시는 분들한테 그분들을 위해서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임상에서 수혈을 확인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신 내용이니까 한번 잊고 끝 하셔야 되는데, 이제 국가고시 보고 나는 병원을 안 가고 공무원을 하겠다 오신 분들은 수혈 실제 경험은